안 돼. 해야 돼. 아가. 왜? 이거 해야 돼, 네블라이저. 응. 아직 팔 분 남았어. 응? 아침에 한 번밖에 안 했잖아, 아가. 응. 엄마, 엄마 이거 열어줘. 안 돼, 나오면. 어? 안 돼. 막 연기 나오잖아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좀만 참아. 칠 분 나와, 칠 분. 안 돼요. 머리 밀지 마요. <laughs> 엄마가 손 넣어줬잖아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음. 야. <laughs> 안 돼. 연기 다 나와. 네블라이저 해야 돼, 아가. 폐렴이 빨리 나아야지. 좀만 있어. 엄마 옆에 있어줄게. 슉슉슉. 엄마 슉. 엄마 손 여기. 슉. 어이구, 어이구, 내 새끼. 엄마가 하트 그려줄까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괜찮아? 응. 내 새끼. 왜 폐렴 걸렸어? 하나도 안 아파야 되는데, 그치? 엄마 새끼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스트레스 받아. 아이, 미치겠네. 어째야 되냐? 하지마, 기침 나와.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어. 기침 나와. 앉아. 태봉이 앉아.